Oh, hi. Welcome to my super schoolhouse. To come on in, just click on your name. Or, if you haven't been here before, just type it in and then click on it. It's that easy. Ha ha.
내 외할머니는 살아계셨을 때 죽음에 관한 일을 굉장히 두려워하셨다. 특히 꿈을 자주 꾸셨는데 내용은 항상 비슷했다. 검정 갓에 도포를 입은 남자가 집에 찾아오신다고 했다. 그럴 때마다 할머니는 그 남자가 집에 찾아오면 칼을 휘둘러 쫓아내셨다고 했다. 그래서 할머니는 항상 베개 밑에 칼을 놓고 주무셨다. 그러던 어느 날 온 가족이 함께 TV를 보던 중 주무시던 할머니께서 일어나시더니 당장 TV와 불을 꺼야 한다고 말씀하셨다. 아빠가 왜 그러시냐고 묻자 그 남자가 집에 찾아온다고 당장 집에 없는 척을 해야 한다고 말씀하셨다. 결국 어쩔 수 없이 그냥 일찍 자야 했다. 다음날 아침 이장님 댁에서 방송이 나왔다. 어젯밤에 옆집 할아버지가 돌아가셨다고. 2013년 내가 대학생이었을 때 일이다. 그때 당시 나는 서울에 있는 서울대학교를 다녔지만 집은 지방에 있어 학교 기숙사 생활을 했었다. 그날은 여름방학을 맞이해 아빠가 차로 나를 데려오셨다. 나는 아빠 차를 타고 집에 와서 캐리어 짐을 풀고 있었는데 갑자기 초인종이 울렸다. 나는 현관문으로 가서 조그만한 구멍으로 봤다. 그런데 현관문 앞에 경비라고 적혀있는 모자를 푹 눌러쓴 경비 아저씨가 있었다. 나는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여 집에 없는 척을 했다. 그런데 갑자기 경비 아저씨가 문을 강제로 열려고 했다. 나는 너무 놀라 경비 아저씨에게 소리쳤다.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그러자 경비 아저씨가 다급하게 어디로 뛰어가고 있다. 나는 이게 무슨 상황인지 계속 현관문 앞에서 멍하니 서 있었다. 아빠에게 전화를 걸어 이 상황을 말했더니 퇴근한 뒤 경비실로 간다고 아빠가 말하셨다. 몇 시간 뒤 아빠가 돌아오셔서 낮에 있었던 일 때문에 나에게 이 말을 하셨는데 나는 문을 열지 않은 게 천만다행이라고 생각했다. 낮에 우리 집에 찾아온 경비원은 없었음터러 애초에 경비라고 쓰여진 모자를 쓴 근무자는 없었다고 했다. 그럼 우리 집을 문 열려고 했던 사람은 누구인가? 며칠 후 나는 그 사람에 대해 알아냈다.
Let's go to the farm.
내가 초등학생 3학년 때 있었던 일이다. 그날은 학교가 너무 오래되어 밤이 되면 귀신이 나온다는 소문이 있었다. 나와 친구들은 그 소문이 확실한지 확인하기 위해 밤 12시에 학교에 갔다. 그중 급식실에서 귀신이 많이 나온다는 소문이 있었다. 그래서 급식실로 향했다. 하지만 늦은 밤이라 그런지 학교 출입문과 급식실로 향하는 문은 잠겨 있었다. 다행히도 창문은 잠겨있지 않았기에 창문을 이용한 뒤 조리실로 이동할 수 있는 엘리베이터를 향해야 했다. 하지만 세 명이서 하면 심심하기에 가위바위보를 해서 진 사람 한 명만 정수기에 스티커를 붙이는 게임을 했다. 결국 내가 져버려 정수기에 스티커를 붙여야 했다.
0, 9, 8, 7, 6, 5, 4, 3, 2, 1.
셋이서 엘리베이터를 이용하여 조리실로 내려간 뒤 두 명은 엘리베이터를 잡아주기로 하고 천천히 정수기 쪽으로 갔다. 하지만 정수기 쪽으로 걷고 있을 때 엘리베이터 문이 서서히 닫아지는 것을 느꼈다. 뒤를 돌아보니 친구들이 엘리베이터 문을 닫고 있었다. 나를 속인 것이었다. 급하게 엘리베이터로 달려가서 버튼을 눌렀지만 이미 엘리베이터는 위로 올라가 버렸다. 나는 버튼을 눌렀지만 친구들이 위에서 잡고 있는지 엘리베이터는 내려올 생각을 하지 않았다. 나는 친구들에게 전화해 빨리 내려오라고 하려 했다. 다행히 내가 하는 게 먹힌 건지 친구들이 나를 공격을 막았다. 하지만 이대로 끝내기에는 너무 불공평했다. 잠시 후 친구들이 탄 엘리베이터가 도착하지만 나는 재빨리 엘리베이터 옆 벽에 숨었다. 친구들은 나를 불렀지만 나는 친구들이 정수기 쪽에 갔을 때 빠르게 엘리베이터를 탔다. 그리고 엘리베이터 문을 닫았지만 어째서인지 친구들이 엘리베이터에 오지 않았다. 나는 친구들이 했던 것처럼 똑같이 엘리베이터가 못 내려가게 잡고 있었다. 잠시 후 친구들이 크게 소리치자 나도 놀라 엘리베이터를 타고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왔다. 내가 너희들 무서웠냐고 묻자 오히려 친구들이 나에게 너 어디 있었냐고 물었다. 나는 엘리베이터에 있었다고 말하자 친구들이 갑자기 경악하면서 그럼 정수기에 있었던 사람이 누구였냐고 물었다. 혹시나 하고 다음날 아침에 정수기 앞에 왔는데 정수기에 붙인 스티커가 없어졌다. 그때 나는 소문 속 귀신을 봤던 걸까? 정수기 앞에 선 사람이 누구였을지.